Fire in the hole! 다 타 죽어라! 이 더러운 좀비들! 루이빌 탈출! 이제 웨스트 포인트까지 쭉쭉 가기만 하면 됩니다. 기억해! 내가 그때 왔던 왔던 길 기억해내! 자, 좀 시야가 트인 데에서 잠시 세우고요. 별로 안 춥다. 좀 씻읍시다. 네 시. 네 시는 좀 딴짓이나 좀 합시다. 여섯 시 들어가자. 안전하게 합시다. 오늘도 수고했다. 오늘도 운전하느라 수고했어. 출발. 오늘의 목표는 리버사이드 근처까지, 해 지기 전까지 리버사이드 근처까지 가기만 하면 돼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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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니, 다 시커매서 잘 안 보여. 상점가가 많은 데라 좀비가 없을 수가 없어. 어, 지나가요. 비켜봐라. 여기 주 아지트로 있었던 이 층 편의점 지나갑니다. 야, 좀비 많다. 어, 웨스트 포인트 빠져나왔습니다. 하, 이제 복잡한데 빠져나왔어. 이제 강을 따라 루이빌 검문소를 대형 망치를 쓰지 않고 뚫고 왔다는 게 좋았습니다. 오씨, 뭐야 이거? 어? 잠깐만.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? 벌써 다 왔나? 리버사이드? 아닌데? 강을 건너야 되는데? 오씨, 지나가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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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이 강 라인이긴 하거든요? 맞겠지? 오늘 리버사이드 외곽에 도착해서 안전을 확보한 다음에 그 다음날 아침에 산타 마을 입성. 오씨, 아이 수고 많으십니다. 이 도로 색이 안 보여. 오씨, 어, 거의 다 왔나? 좀비가 갑자기 늘었다. 근데 강을 아직 안 건넌 거 보면은 어, 이 근처인가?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좀비 많아? 아니, 도로가 이게 맞아? 잠깐만.
어, 어, 어라? 나 지금 뺑글뺑글 돌고 있는 거야, 설마? 어, 여기다! 아, 비켜봐! 야! 지금 강 나와서 기쁜 나머지 저 친구를 피할, 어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여기 아니야. 더 가야 될 거야. 어, 여기 저 밑에 무슨 마을 하나 있잖아요. 그쪽으로 가는 길을, 길로 내가 왔나? 이 울타리가 좀 익숙하거든? 여기 부촌 아닙니까? 장시간의 운전으로 인하여 애가 스트레스 받아 한다. 이럴 땐 뭐다? 니코. 잠깐 지나고 나서 니코틴 충전해. 아씨! 뭔가 온 것 같아요. 어? 방금 주유소 아니었어? 네 시가 넘었고요. 여기 그 아직 미개발 지역 그런 마을이 하나 있거든? 거긴 것 같은데? 아니, 길을 어떻게 들어온 거야? 어, 나 여기 어딘지 알겠어. 제가 작년, 재작년 크리스마스 서버 한 그 도로야. 그쪽으로 집으로 가는 도로야. 아, 나 한참 멀리 갔어. 이쪽으로 가면 아마 공장 나올 거예요. 여기네. 나 어떻게 돌아온 거야? 더 올라가야 되는데. 내가 처음부터 길을 잘못 들었나 봐. 지금 창작마당에 올라와 있는 맵이 이렇거든요. 저기가 산타마을이래. 아까 제가 지나오면서 잠깐 보였던 게 여기거든? 저는 이쪽으로, 이쪽 도로를 탄 거죠. 리버사이드는 여기 있네요. 제가 아까 지나왔다던 폐주유소 같다는 게 여기였어요. 이쪽으로 아까 제가 지나온 것 같은 길로 쭉 가면 공장이 먼저 나온다고 생각했거든? 공장이 여기거든요? 근데 공장 가기 전에 산타마을이 있네. 아니, 어쩜 길을 와도 이렇게 오냐? <laughs> 길치가 또 길치한 거 지겹다. 조금 이르지만 초행길이기 때문에 좀 일찍 출발하자. 익숙한 커브길. 이런데 항상 차가 한 대가 있더라.
어, 이번에는 없네요. 어? 어, 어. 여기 있으면 안 될 게 있어. 어, 좀비다. 와, 여긴가 보다. 좀비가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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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와. 아니, 동상에 뭘 저렇게 씌워놨다. 이쪽, 이쪽으로 가면 길이 있나? 집이 크리스마스 느낌으로다가 조명이 잘 꾸며져 있어요. 이게 뚫린 쪽으로 가야 되는데? 어, 어, 안 뚫려있어. 뚫렸다. 다시 돌아가. 어, 저기는 또 막혔어. 밑으로 가자. 어, 집은 되게 예쁘게 꾸며놨다. 아씨! 아! 어! 잠깐만, 나 왜 못 나가는 거 아니야? 아! 야, 야, 진짜 큰일 났다. 근데 좀비는 그렇게 많지 않아. 잠깐만, 뒤에 잘 봐야 돼. Good. 아씨. 아. 괜찮아. 앞에 아무도 없어. 할만해. 일타삼피야. 이래서 사람은 길로 댕겨야 된다. 어.
구경 잘했습니다. 와, 전신주도 있다. 전신주는 원래 있었나? 아씨. 어, 이거 전신주 사이로 빠져나갈 수 있어? 어, 이게 되네? 차로 좀비는 안 쳤는데, 어, 밑에 길이다. 오, 이런 곳이구나. 이쪽으로 쭉 가면 공장인가 보다. 자, 한번 둘러봅시다. 좀비를 그렇게 많이 치진 않았는데 차에 나무를 너무 박아서 너덜너덜해졌어. Good. 천천히 한 마리씩. Good. 방금 둔기 레벨이 오가 됐는데 갑자기 공격력이 급상승한 느낌? 어, 이거 봐. 아닌가? 얘는 옷을 안 입고 있어서 그런가? 공격력 상승! 어, 이것도 예쁘다. 커튼 참 예쁘다. Good. 트리가 참 예쁘네요. 와, 예쁘다. 이제 이 집은 제 집입니다. 남의 집이긴 하지만 오늘은 편하게 넓고 깨끗한 침대에서 간만에 두 발 쭉 뻗고 자겠다. 차 타고 가는 거 위험하니까 도보로 저 끝에 뭐 있는지 한번 보고 오자. 자, 오늘은 진짜 산보입니다. 산책이에요. 좀비를 잡을 생각은 일도 없습니다. 저 그냥 지나가요. 저 구경하러 온 거거든요. 그렇게 과격하게 맞아주시지 않으셔도 됩니다. 아, 집들을 참 잘 꾸며 놓으셨네. 어, 여기 물도 있다. 이 집 괜찮을지도? 만약에 산다고 하면? 어씨. 아니, 이런! 이렇게 막혀있다고? 어, 잠깐만. 울타리로 좀 가자. 아, 이렇게 막혀버려 있구나. 괜찮아, 이 정도면? 아따, 많이도 몰려온다. 자, 무사히 빠져나왔고요. 괜찮아요? 내가 더 빨라요. 아, 여기 막대기 같은 것도 있다. 이쪽으로 가면 막혀있는데, 아, 근데 너무 막혀있다. 저쪽으로 가려면 담을 넘어야겠다.
다음 삐끗할 수 있으니까 좀 안전하게 빨리 가서 넘어, 아! 넘어봅시다. 얘는 좀 위험하니까 잡고요. 울타리 여기에서 나 진짜 물리는 줄 알았어! 이쪽으로 갔다가 돌아오는 게 좀 힘들 것 같은데? 여기가 쇼, 쇼핑센터. 오, 맞네요. 진정들 하세요. 저 그냥 지나가는 행인일 뿐입니다. 어, 저 멀리 본다고 가까이 못 보다가 물릴라? 카페다. 커피 한잔 하고 가고 싶지만 이 출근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, 많아서 그냥, 그냥 가요. 쟤네는 어디 가요? 와! 여기는 뭐 파여있는 걸로 해도 되긴 해요. 이 동네가 타버리는 거에 대한 미련은 없어. 어, 이쪽으로 들어가면 막다른 길이에요. 어, 아, 이쪽으로 오면 안 됐구나. 아! 아니면 울타리를 넘어야 되는구나. 울타리 넘는 것도 사실 위험하다. 넘다가 삐끗 잘못해서 못 넘으면 이제 그 뒤로 야무지게 물리는 거죠. 동네 맛집 되는 거지? 생존자지. 자, 코너를 잘 이용합니다. 체력 너무 빼지는 말고요. 어휴, 저기는 왜 저렇게 난리가 났다. 코너링! 이 뒷길을 제가 미리 와봤어서 두 번째 오니까 훨씬 안정이 된다. 이 정도면 다 본 거 아닌가. 주유소가 이런 데 있을 리는 없잖아. 한번 갔다 올까? 저 끝에 뭐 있는지? 어, 어, 옷가게? 없네. 주유소 없어. 제법 규모가 있는데다가 있을 거 다 있는 마을인데 주유소가 없는 게 아쉽네. 뭐 이 정도면 다 본 거 아닌가. 집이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집집마다 일루미네이션 장식이 예쁘게 잘 돼 있었던 예쁜 산타 마을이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크리스마스 서버 끝! 산타 마을도 잘 둘러봤습니다. 아주 건강한 상태. 몇 번 상처가 나긴 했지만 감염은 안 됐었습니다. 요리사. 참 나약한 존재였다. 생존 시간 일 개월 십구 일. 거진 일 개월 하고도 이십 일. 제거한 좀비 수 천오백팔십칠 마리. 앞으로도 그럴 거지만 저의 선호 무기는 언제나 이 쇠바루가 될 것 같습니다. 스킬도 뭐 먹고 살기에 적당하게 올려놨고요. 이번에는 직업을 랜덤으로 돌려서 어쩔 수 없이 요리사가 됐지만 다음에 한다고 하면 요리사는 절대 안 할 것 같습니다. 이 망구 쓸데없더라. 겨울과 크리스마스 기분을 내기에 아주 좋았어요. 재밌었다.